안녕하십니까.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. 여기부터 출발하면 되겠네요. 서부골 마을. 여기에 진입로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진입로가 좀 협소합니다. 이렇게. 여기 한 스파크 한 대 정도 올라갈 그런 길입니다. 여기는 마을길이거든요. 여기는 마을길이니까 그냥 아무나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요 집입니다. 요 집. 요 집. 요 대문을 따로 해놨죠. 요 필지 안으로는 다 사장님 거거든요. 안녕하십니까. 부동산입니다. 촬영하겠습니다. 땅은 이렇게 장방형으로 생겼습니다. 그죠? 옆에 바로 옹벽이 있고 지금 예정된 도로가 바로 요 위로 계획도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땅은 286평, 평당 200이면 굉장히 싼 겁니다. 아마. 여기 지금 이 안에 있는 집만 해도 지금 얼마겠습니까? 한 2억 내지 3억 하겠지요. 그죠? 그러면 땅은 그냥 드리는 겁니다. 그냥 이렇게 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를 지어도 되는 그 터입니다. 여기는 여기 제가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요 옆으로, 그러니까 소방도로가 계획되어 있습니다. 그 옆에 있는 땅이다. 그러면 저쪽에 허물고 조그만 건물이 남거든요. 그 두 필 중에 하나만 사더라도 진입로 확보 문제 없습니다. 여기에 근생상가라든지 빌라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워낙 동네가 좋고 살기 좋고 조용한 동네니까. 그러면 저 요 끝에 이제 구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구거가 있으니까. 이 동네 장점은 등산 초입입니다. 등산로 초입, 금명산 등산 초입이거든요. 여기는 카페 차려놔도 될 자리입니다. 작은 카페, 식당 이런 거 차려놔도 될 자리입니다. 왜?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다니거든요. 여기가 바로 옆에 있는 구거입니다. 구거 베이지요. 이렇게 금명산에서 바로 내려오는 산물입니다. 그죠? 입지도 좋고 위치도 좋고 다 좋습니다. 그리고 주택하기에는 주택은 너무 좋죠. 여기는 옹벽이 좀 심하네요. 그죠? 그 옆에 옹벽이라서 그렇게 집을 나중에 철거하고 좁게 좁게 남은 터를 사서 경사로 해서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땅은 장방형처럼 생겼고 현재 이쪽에는 가수원을 전으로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집도 애석에 잘 꾸며놔셨네요. 안에 보니까 진짜 돈을 많이 들이셨고 관리를 잘 하시네요, 사장님이. 기똥차입니다. 여기 view 한번 보십시오. View. 건물은 view가 다 차지하거든, 그죠? View 보십시오. 어떤 기똥차지요. 진해시나 다 보입니다, 그죠? 여기다 한 3층 정도 건물 지으면 뭐 난리 나겠지요. 이 동네는 살기 좋고 사람이 옛날부터 형성돼, 서구 말려고도 옛날부터 형성되었거든요. 그래서 살기 좋고 사람도 막 옛날 사람들이고 그리고 인심도 좋은 동네입니다. 여기는 그렇게 옛날 전원주택처럼 터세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없습니다. 왜? 항상 외지인들이 이사를 들어오니까요. 그래서 여기는 조용합니다. 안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쪽 벽면에도 이 집하고 이렇게 벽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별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요. 집도 이 집은 진짜 아깝네요. 집을 진짜 잘 지어놨네요. 내부는 촬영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토지의 모양만 보여드리기 때문에 오늘은 다음에 요청 있으면 일정을 잡아서 나오겠습니다. 이렇게 그것은 이렇게 담을 다 처리되어 있습니다. 담으로 이렇게 사장님이 돈을 들이셔가지고 담을 다 경계선을 다 처리해 놨거든요. 다른 땅처럼 경계에 문제가 생길 그런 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딱 옹벽 처리하고 담으로 처리 다 되어 있거든요. 저쪽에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죠? 집도 잘 지어놨습니다. 양옥으로 슬라브 지붕으로 튼튼하게 잘 지어놨네요. 집이 아깝습니다. 진짜로 깔끔하게 지어놨네요. 저 2층 올려도 되겠네요. 여기 보니까 통로가 있네요. 그죠? 그럼 2층을 증축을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집 그대로 살려도 될 것 같은데요. 근생상가로서 보니까 주차장 확보되어 있겠다. 충분하지 않습니까? 그죠? 물건이 멋지네요. 전체적으로 보니까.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